지금부터는 우리가 고추가 어떻게 해서 달려가는가 하는 이런 이야기를 좀 하려고 그래요. 어떻게 해서 고추가 달려서 열매가 자라가는가 하는 이런 이야기입니다. 우리 사람도 나이가 들어야 아기를 낳을 수 있는 것처럼 이 고추도 토마토도 다 같이 마찬가지예요. 어느 정도 나이를 먹어야 꽃이 피고 꽃이 피어야 열매가 달리게 되는 거예요. 꽃이, 고추꽃이 피는 데는 아침 여덟 시부터 열 시 사이에 꽃이 피었을 때 가장 생기 있는 꽃이 피어요. 우리 사람으로 말하면 이십 대, 삼십 대예요. 이때 아기를 제일 잘 낳을 수 있는 것처럼 이때 고추 열매가 제일 잘 달려요. 그런데 어제 밤에 온도가 너무 낮았다. 그러면 아침 여덟 시, 열 시 돼도 꽃이 생기 있는 꽃이 안 피는 거지. 그러면은 밤 한 열한 시나 열두 시 돼서 꽃이 피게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래서 우리 밭에 제대로 내가 관리를 잘하고 있는가 아닌가는 이 꽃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이게 고추꽃인데 이게 이제 암술머리이고 이게 암술대이고 이게 종자가 될 부분이 기다리고 있어요. 고추 온도 관리가 제대로 되면 이 암술머리가 이 밖으로 튀어나와 있어야 되는 거지. 왜? 꽃가루가 여기에서 뚝뚝 떨어져 여기 가서 묻어야 아까 수분이라고 그랬고 이게 가서 만나는 것을 수정이라고 그랬는데 우리가 관리를 잘 못하면 이 암술머리가 쏙 들어가 있어요. 그럼 꽃가루는 밑으로 떨어지고 암술머리는 위에 들어가 있으니까 만날 수가 없는 거지. 그래서 종자가 안 생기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꽃이 아까 잘 자라는 데는 십오 도씨 이상 삼십 도씨 이하가 돼야만 정상적으로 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다는 거예요. 예, 이 꽃이 피기 전까지 이 모습인데 이 꽃은 피어서 한 이, 삼 일 정도 유지가 돼요. 저런 식으로. 그래서 예, 이렇게 정상적으로 관리가 잘 되면 이게 이제 수술이고 수술에 꽃가루가 있는 부분이에요. 이게 이제 암술이고 암술머리, 암술대, 그 다음에 이게 자방이 있는 거지. 그래서 관리가 잘 되면 암술머리가 이게 바깥으로 튀어나와 있어야 돼요. 우리 고추밭에 가서 우리 고추밭에 지금 고추가 정상적으로 잘 관리가 되고 있나 꽃을 이렇게 관찰해 보시면 되는 거예요. 꽃이 이렇게 암술머리 밖으로 나와 있다. 그러면 큰 문제 없구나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쏙 들어가 있으면은 아, 문제가 있다. 뭐가 문제인가? 온도가 문제인가? 물이 문제인가를 판단하셔야 되고요. 이게 고추꽃인데 고추꽃에는 꽃가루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걸 손에 떠뜨려 보면 노란 꽃가루가 이렇게 나오는데 이 꽃가루는 아주 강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농약 쳐도 안 죽어요. 저 꽃가루는.
근데 아까 꽃이 한번 피면 이, 삼 일간 간다 그랬다니까요. 꽃이 피었을 농약을 주면 어떻게 될까? 뭐 염려가 되지 뭐. 그런데 고추는 계속 꽃이 피어가는 거라 언제 농약을 줘도 일부는 장애를 입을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제 이 애들이 이게 암술머리에 묻고 나면 바로 타고 내리 들어가 버리거든요. 그래서 묻었을 그 당시만 큰 문제가 없으면 되는 거지. 안에 들어가고 나면 이상이 없으니까. 어, 잘 비료 그 농약을 줄 때는 참고하시면 되고, 이게 고추의 자세한 모습이에요. 이게 꽃가루가 있는 약이고, 이게 수술대고, 이게 암술대, 암술머리, 자방 이렇게 돼 있고, 이 꽃가루가 이게 묻어서 타고 내려가서 종자가 이렇게 고르게 섞이 만들어져야 이렇게 모양이 예쁘게 쭉 빠지는 거예요. 무게도 많이 나가고. 그런데 꽃가루가 제대로 묻지 않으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저것은 수분 수정이 안 돼서 종자가 안 생겨서 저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뭐 풋고추를 딸 때 노지 고추밭에 가서 이렇게 뭐 아주 작은 고추가 있거나 저렇게 굽은 고추들은 수정이 안 돼서 그렇다. 수정이 안 돼서 종자가 안 생겨서 종자가 고르게 생겨야만 모양이 예쁜 고추가 된다 라고 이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암술머리에 맞는 시간이 아침 여덟 시부터 열 시에 꽃이 피고 이때 암술머리에 갔을 때 제일 좋다 그랬는데, 그 이유를 조사해 보니까 아침 여덟 시에 암술머리에 오면 여덟 시간이 되면 여자친구가 기다리고 있는 집에까지 도착이 되는 거예요. 여덟 시에 오면. 그런데 오후 네 시에 오면 열여섯 시간이 걸리는 거예요. 타고 내려가는, 똑같은 거리를 타고 내려가는데. 그럼 그 기간 동안에 너무 춥거나 농약이 오거나 뭐 바람이 불거나 이렇게 되면 꽃가루가 타고 내려가다 멈춰버리는 거지. 그러면 여자친구는 꽃가루가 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지쳐서 그냥 못 만나는 거예요. 그러면 종자가 안 만들어져요. 그래서 예, 아침에 이때 생기 있는 꽃이 필 수 있도록 준비를 해주라는 거예요. 그것이 야간 온도 관리지. 야간 온도가 적당히 아까 십오 도씨 이상 돼야만 아침에 여덟 시, 아홉 시 되면 생기 있는 꽃이 필 수 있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이렇게 이제 수분이 끝나고 수정이 끝나고 나면 여기에서 이제 열매가 이렇게 자라가게 되는, 종자가 자라면서. 예, 고추는 예, 이렇게 이제 종자가 이렇게 태자라고 하는 이 부분에 붙어 있습니다. 고추의 매운맛은 이게 가장 매워요. 이것을 우리 태자라고 그러지. 그 매운맛을 만드는 셈이에요. 이게서 이제 고추가 너무 맵다. 그러면 이 부분에, 이 부분을 약간 드러내버리면 매운맛을 확 줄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매운 게 종자고 세 번째가 이 가피예요. 너무 우리 고추는 안 맵다 그러면 이거 태자 부분을 좀 더 많이 넣어서 갈아주면 고춧가루는 맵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같은 품종이고 같은 그거라고 해도 재배할 때 물을 좀 충분히 주면 매운맛이 좀 뚝 떨어져 버려요. 가물게 키우면 매운맛이 두 배로 확 늘어나요. 같은 품종이라도 환경에 따라서 매운맛은 많이 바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고추가 열매가 맺히기 위해 꽃이 피고 열매가 맺히는데 온도는 아까 우리 식물체가 자라는 데는 이십오에서 이십칠 도씨가 좋다 그랬는데 꽃 피고 열매 맺는 데는 이십 도씨 전후가 좋아요. 너무 더워도 너무 추워도 안 된다. 그 다음 햇빛은 아까 이야기한 대로 계속 많이 받으면 많이 받을수록 좋다. 그런데 햇빛의 강도는 그렇게 안 세도 된다. 그냥 최소한의 이상의 강도는 돼야만 광합성이 이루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이런 이야기고요. 아까 이야기했던 우리 비료, 비료들이 부족하게 되면 질소가 부족하면 인산이 부족하면 칼리가 부족하게 되면 이런 문제점들이 있으니까 토양 분석을 통해서 필요한 비료를 제때 공급해줘야 된다 하는 이야기고요. 아까 계속 이야기한 대로 우리가 토양 수분이 너무 많아도 너무 적어도 꽃이 떨어지게 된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했었었고요. 그 다음에 공기 중에 습도 이야기예요. 우리가 노지에서는 공기 중에 습도를 조정할 수는 없어요. 이거는 이제 하우스나 비가림 할 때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이고, 그래서 너무 우리 이제 아파트에서 예를 들어 보면 우리 아파트에 고추를 해놨는데 잘 안 달려요. 그때는 공기 중에 습도가 너무 낮아서 그럴 가능성이 많아요. 그렇다면 아침에 일어나서 핸드 스프레이 들어가지고 물 뿌리게 가지고 꽃에다 물을 약간 좀 뿌려주면 훨씬 더 잘 달리는 거예요. 그건 아까 고추 꽃가루가 이게 묻어서 타고 내려가려면 공기 중에 수분이 있어야 싹이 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공기 중에 습도가 높게 유지가 돼야 잘 꽃가루가 발아할 수 있다 라고 하는 이야기인데, 그 다음에 문제점은 또 이렇게 습도가 높으면은 꽃가루는 잘 발화를 하는데 또 병도 곰팡이도 잘 자라요. 그래서 곰팡이가 문제가 되는, 병이 문제가 되는 상태에서는 예, 너무 습도를 먼저 병을 잡고 습도를 높여줘야 되는 것이고, 병이 문제가 안 된다 그러면 우리 하우스 안에 예를 들면 하우스 안에 문 열고 딱 들어가면 안경에 성에 확 낄 정도로 습도가 높아야 되는데, 하우스 안에 들어갔는데 먼지가 풀풀 날릴 정도로 그렇게 건조하면 고추가 잘 안 달린다 이런 이야기예요. 노지에는 우리가 조정해 주기는 없, 조정해 줄 수는 없죠. 뭐. 그렇지만 그런 것을 참고를 해서 농사가 돼야 되겠다는 이런 이야기고요. 우리가 이제 노지에 한 포기당 고추 꽃이 한 노지에서는 한 삼백에서 사백 개 정도 피어요. 우리 잘 농사를 짓는 분들이 한 나무에 한 칠십, 팔십 개 정도 고추를 따요. 그럼 삼백 개 꽃이 피었는데 칠십, 팔십 개밖에 못 따면 나머지 이백 개는 꽃이 다 떨어진 거지.
시설에서는 육백에 천이백 개 정도 꽃이 피어요. 그, 그 중에 반 정도는 열매가 될 수 있어요. 풋고추는 우리가 꽃이 피고 나서 보름에서 이십 일 만에 따니까 계속 따내는 것이고, 노지에는 우리가 빨간 고추를 따니까 꽃이 피고 나서 수확까지는 한 사십오 일에서 오십 일 정도 걸리거든요. 기간이 두 배 정도 걸리니까 꽃에 비해서 수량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그 다음에 고추 꽃도 피는 주기가 있어요. 한꺼번에 좀 몽땅 이렇게 피면 그 다음에 좀 쉬었다가 이런 식으로 주기가 있어서 한 서너 번 주기가 있다라고 이렇게 참고하시면 되고, 이 주기가 폭이 크지 않고 꾸준히 고추가 잘 꽃이 피도록 하는 게 제일 좋겠지. 그런데 어차피 저렇게 많이 꽃이 피어도 그걸 다 열매로 가지고 갈 수는 없어요. 근본적으로. 예. 고추 한 개가 자라기 위해서는 고추 잎사귀가 예, 일곱 장 정도는 필요해요. 그 말이 무슨 말이냐? 열매 하나를 이게 꽃이 피고 나서 키워가는데 일곱 장이 열심히 광합성을 해줘야만 이게 자랄 수가 있다는 이런 뜻이에요. 그런데 우리 고추를 보면 처음에 심을 때 보통 꽃잎이 한 열두, 서른 장일 때 첫 번째 꽃이 피어 있어요. 그럼 열두 장을 가지고 열매 한 개를 키우는 데는, 방아다리 있는 고추 한 개를 키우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죠. 두 번째부터는 고추 한 개, 꽃 한 개 피고 잎사귀 한 개, 고추 한 개 피고 꽃 한 개 피고 잎사귀 한 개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면 이 단이 되면, 어, 열매가 세 개가 되고 고추 잎사귀는 열두 장에서 열네 장밖에 안 되는 거지. 그럼 삼십, 이십일, 이십, 스물한 장 정도는 돼야 꽃 세 개가 동시에 잘 자라갈 수 있는데 잎사귀가 모자라는 거지. 잎사귀가 모자라면 고추가 스스로 떨어뜨리는 거예요. 이건 내가 도저히 애 다 못 키우겠다. 그래서 우리가 많이 꽃은 피지만 다 열매로 안 갈 수, 안 가는 이유가 거기에 있다. 그래서 여름에 고추밭에 가면 너무 더워가지고 하얗게 그냥 고추, 꽃이 떨어져 있는데 너무 염려 안 하셔도 돼요. 그렇게 또 많이 떨어져 버리면 또 이제 비료만 충분히 주고 몸만 건강하면 계속 꽃은 피니까요. 분지가 한 개 되면서 꽃 한 개, 열, 잎사귀 한 개, 꽃 한 개, 잎사귀 한 개 이렇게 나오는 거거든요. 그런 식으로 해서 고추는 자라간다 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러면 우리가 삼백에 사백 개, 육백 개, 천이백 개 되는 이 꽃을 어떻게 열매로 보낼 것인가 하는 그런 이야기예요. 그것은 첫 번째가 예, 고추 나무를 흔들어 주라 라고 하는 이런 이야기죠. 이 말은 뭐냐? 아까 이야기했을 때 아닌가요? 이게 암술머리에 꽃가루가 묻으려 그러면 꽃가루가 바람에 날려야 되는데, 날려야 되는데 노지에서는 전혀 문제가 없어요. 바람이 항상 있으니까. 그런데 우리 하우스 농사를 한다든지 비가림을 할 때는 이게 다 닫아놨다 아닌가요? 그럴 때는 바람이 없으니까 나무를 흔들어주면 꽃가루가 훨씬 많이 날려서 고추가 잘 달린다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두 번째는 예, 온도 관리예요. 낮에는 삼십 도씨 이상이 안 되게, 밤에는 십오 도씨 이하로 안 떨어지게 그렇게 관리를 해줘야만 어, 제대로 꽃을 열매로 가게 할 수 있다. 세 번째는 아까 이야기했듯이 공기 중에 습도예요. 공기 중에 습도가 어느 정도 있어야 꽃가루가 싹이 잘 나서 수분이 잘 되고 수정이 잘 된다 라고 하는 이런 이야기고, 네 번째는 아까 우리 광합성 이야기할 때 공기 중에 이산화탄소 농도 이야기했답니다. 우리 노지에서는 항상 일정한 양의 이산화탄소가 있어요. 그래서 굳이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밀폐되어 있는 공간에서는 이게 계속 햇빛이 있으면 광합성을 하면서 이산화탄소를 사용을 하잖아요. 그럴 때는 부족하게 되니까 이게 풋고추 농사를 하시는 분이 계시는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풋고추 농사를 할 때는 해가 뜨기 전에 이산화탄소를 공급을 해주면 해가 뜬과 동시에 광합성이 확 늘어나서 수량이 많아진다. 그래서 진주 같은데 광주 같은데 가면 우리 하우스 앞에 그 이산화탄소 큰 탱크들 넣고 공급해주는 이유가 파프리카 농장에서 하는 이유가 이 때문이다 라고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 다음에 역시 온도 맞춰주기. 너무 추우면 이불을 덮어주고 더우면은 선풍기를 틀어서라도 예, 온도를 맞춰줘야 제대로 수분 수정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고, 마지막 여섯 번째는 우리가 보통 잎사귀가 그 처음에 정식할 때쯤 되면 방아다리가 나와서 꽃이 피었을 때 정식할 때가 정, 그 적기인데, 그거보다 일찍이 심으면은 봄밭에 가가지고, 봄밭에 가가지고 이놈들이 그냥 정신없이 지 몸집을 불린다고 애 놓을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꽃이 피었는데 너무 이게 빠르게 자라니까 열매가 안 달려버려요. 그럴 때는 정신을 차리도록 몽둥이로 패가지고 스트레스를 줘야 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그럴 때는 좀 물을 막 굶기든지 아니면 나무 가지를 꺾어주든지 이렇게 세력을 꺾어줘야 제대로 예, 수분 수정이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그런 여섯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렇게 정리를 했던 것이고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온도, 햇빛, 물, 비료, 착과, 습성, 그 다음에 착과 정진 방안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고요.